옆집에 싸이코패스가. 작년 7월 지금 살고 있는 원룸에 이사와서 첫날 밤을 보낸 다음날 이른 아침이었습니다. 강아지 낑낑대는 소리에 잠에서 깼죠. 시계를 보니 6시가 막 지났더군요. 전날 이삿짐 나르면서 40대의 어떤 아저씨가 강아지를 품에 안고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걸 봤던지라 그 아저씨가 같은 층에 사나 보다 생각했습니다. 강아지가 똥이나 오줌을 방에다 실내에서 혼내나 보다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10분이 지나도 20분이 지나도 계속해서 강아지를 구타하는 소리와 신음소리가 멈추질 않는 겁니다. 처음엔 잠을 좀 더 자야겠는데 계속 소리가 들려오니까 짜증이 났던 게 시간이 지날수록 강아지가 걱정되더군요. 저는 속으로 뭐 저런 인간이 다 있냐. 적당히 혼내든가 하지. 시계를 보니 6시 40분이 넘었습니다. 제가 그 소리에 깼으니까 최소한 40분 이상을 혼내고 있는 겁니다. 약간 오싹하더군요. 상식적으로 그 이른 시간에 그리 오랫동안 강아지를 혼낸다는 게 정상은 아니지 않습니까? 저는 저거 싸이코패스 아니야? 혼잣말을 뱉고 나니 진짜 그럴 법하더군요. 전 좀 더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. 자세히 들어보니 때리는 시간차가 아주 일정하더군요. 퍽, 낑. 5초쯤 후에 또다시 퍽, 낑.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. 저거 진짜 사이코네. 사이코랑 같은 건물에 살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 제가 개나 고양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대로 학대받는 강아지를 방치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집주인한테 전화를 하자니 딱히 집주인이 해결해 줄 만한 게 없을 것 같더군요. 112를 떠올렸습니다. 왠지 제가 욕먹을 것 같더군요. TV 동물농장에 제보를 할까, 동물보호단체에 연락을 할까 생각하다가 일단 어느 집인지부터 확실히 알아야 신고를 하든 제보를 하든 할 것 같더군요. 저는 현관문을 열고 나갔습니다. 번호키라서 자물쇠 돌아가는 순간 소리가 납니다. 저는 아차했습니다. 사이코도 들었을 것 같더군요. 역시 복도에 나가보니 갑자기 소리가 안 나더군요. 복도를 중심으로 양쪽에 두세 대씩 있고 제 룸이 복도 왼쪽 첫 번째니까 복도 건너편 집 아니면 옆집일 거라 생각했습니다.
대각선 쪽은 위치상 소리가 들릴 가능성이 희박하기 때문에 용의선상에서 제외했습니다. 다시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. 문이 닫히자마자 구타와 신음소리가 또다시 들려왔습니다. 순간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. 현관 겸 주방과 방 사이에 미닫이 문이 있는데 그걸 닫고 주방 쪽에서 들리면 앞집이고 안 들리면 옆집이겠다 싶었습니다. 주방에서 문을 닫고 들어보니 소리가 안 나더군요. 앞집은 아닌 것 같은데 문을 열고 방에 들어섰습니다. 소리가 들려옵니다. 빙고, 옆집이구나. 시계를 보니 7시가 다 되어갑니다. 소리는 여전히. 잠은 다 날아갔고 전화하기에는 이른 시간이라 잠자리를 정리했습니다. 그리고 밤새 틀어뒀던 선풍기도 껐죠. 순간 소리가 안 납니다. 선풍기를 다시 켰습니다. 또다시 들려오는 소리. 어라? 사연인 즉슨 전날 집을 보고 바로 집주인과 계약을 하는데 방구석에 선풍기가 하나 있더군요. 집주인이 하는 말이 전에 살던 아가씨가 쓰던 건데 놓고 간 거라고. 필요하면 쓰시고 아니면 버리셔도 된다고 하더군요. 여름 내에 에어컨만 쓰기에는 전기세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서 내심 좋아라 했습니다. 집주인이 돌아가고 선풍기를 자세히 보니 목 부분이 부러진 걸 스카치 테이프로 돌려감아서 고정시켰더군요. 이러니 버리고 갔지. 나도 나갈 때 두고 가면 되니까 뭐 상관없겠지. 그리고 그날 밤 선풍기를 틀고 잠이 들었습니다. 새벽녘 쌀쌀한 기운에 잠깐 깨서 선풍기를 회전으로 돌렸습니다. 잠결에 회전으로 돌리고 바로 잠들어서 그땐 몰랐습니다. 이 목 부러진 선풍기가 고정 상태에선 아무 소리가 안 나는데 회전으로 돌리면 한쪽 끝에 다다랐을 때 퍽 소리가 나고 바로 방향 전환을 하면서 끼잉 소리가 나더군요. 1시간 가까이 혼자 생쇼를 한 겁니다.